오늘은 강화군 선원면 선행리에 있는 아주 최상급의 전원주택 단지, 명품 단지에 있는 토지 한 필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본 토지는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넓은 6m 포장도로 내부 도로가 나져 있고, 또 추후에는 이곳에 아스콘 포장을 해서 아스팔트 도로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도로에는 이미 도시가스, 또 상수도, 또 하수도, 전기 통신선이 이 도로 밑에 전부 다 매설이 되어 있어서 각 주택 필지별로 이렇게 다 분배를 해서 들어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집을 짓게 되면은 바로 도시가스도 개통이 되고 전기도 개통이 되고 또 상수도 개통되고 하수로를 내보낼 수 있는 정화조도 연결이 바로바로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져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뒤에는 나지막한 산으로 이렇게 숲이 잘 우거져 있고 주변에 또 상황도 안 좋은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이 아주 쾌적하고 깨끗한 그런 마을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남향 방향입니다. 이쪽에 집을 짓게 되면은 남향 방향으로 정남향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아주 좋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현재 강화 종합병원, BS병원입니다. 병원까지 차량으로 3분 거리, 강화 중심부까지 차량으로 3분 거리, 전통시장을 비롯한 각종 약국이나 의원 모든 것을 가는데 3분 정도 거리밖에 안 되는 아주 위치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 단지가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벽도 완전히 콘크리트 옹벽으로, 철근 콘크리트 옹벽으로 이렇게 했기 때문에 붕괴 위험이 전혀 없는 아주 튼튼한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앞에는 이렇게 자그마한 호수, 저수지가 되겠습니다. 내 집 앞에 큰 연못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자그마한 연못에 이렇게 돼 있고, 연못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또 이쪽이 바로 강화읍입니다. 그래서 읍에도 가깝고 각종 시장이나 여러가지 편의시설을 바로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 풍경도 너무 좋습니다. 현재 너무 좋고 이와 같이 바닥에는 전부 다 하수도관이 묻혀 있고 배수관이 묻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 옹벽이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너무 안심이 되고 좋습니다. 비가 오면은 이런 옹벽들이 대부분 그 벽돌이나 보강토로 쌓는 옹벽들은 붕괴가 자주 되는데 여기는 그럴 염려가 전혀 없는 그런 아주 튼튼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아스팔트 포장 마을 포장도로가 보이고요. 예, 넓습니다. 마을 포장도로도 넓고 이게 저수지도 아주 앞에 있고 봄 되면 아주 풍경이 아름답고 좋은 토지가 좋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매매 대상 토지는 아까 이곳이 마을 도로고요. 여기가 호수가 되겠습니다. 저수지. 그리고 저수지 앞에 첫 번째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까 보신 그 토지 있죠. 위치도 좋고 바로 앞에 호수가 보이고 또 산이 보이고 뒤에도 온통 산입니다. 산으로 둘러싸 있고 그러면서도 도시의 모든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런 도시형 전원주택이라고 주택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토지 모양도 이미 너무 좋습니다. 현재 이 토지는 강화군 선원면 선행리에 위치한 토지고요. 이 토지는 160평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 21평의 도로 지분, 이 도로죠. 이 도로 지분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라도 도로로 인한 통행 제한의 불편이 전혀 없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도로에 이 토지에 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토지는 실질적으로 본토지는 140여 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잡종지입니다. 현재 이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40%, 용적률이 100%입니다. 이 토지가 100평이라면은 1층에 40평을 질 수가 있고 2층에 또 40평을 질 수가 있고 3층에 20평을 질 수가 있는 100평을 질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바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이나 용적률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현재 개발행위 허가라는 허가를 받았습니다. 즉 대지로 전환되는 그런 허가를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대지로 전환되는 비용을 이미 이 토지주가 다 납부를 하고 개발을 했기 때문에 추후에 여기다가 집을 지을 때 별도로 세금을 내거나 대지로 전환되는 비용을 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내가 집 짓고자 하는 도면을 설계사무소에 맡겨서 그리게 해가지고 군청 허가과에 접수만 하면은 바로 허가가 나옵니다. 이미 개발행위 허가가 났기 때문에 건축은 바로 됩니다. 그래서 즉시 건축이 가능한 토지고요. 종합병원, 강화시장 등이 3분, 3, 4분, 5분 거리에 있는 아주 좋은 위치의 토지입니다. 그래서 노후에 와서 여가생활을 즐기실 분이나 노후생활을 여기서 하실 분들도 병원이 가깝고 시장이 가깝기 때문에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것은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것입니다. 여기 시골 대부분 전원주택들이 겨울에 난방비, 기름이나 가스를 이용할 때는 겨울 난방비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게 됩니다. 보통 30평형대 주택 겨울 난방비, 한 달 난방비가 보통 50만원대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도시가스를 떼게 되면은 많이들의 한 20만원 내외로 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게 상당히 부담이 덜하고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하수관이 이미 도로에 다 묻혀 있고 전선도 또 바닥에 다 붙여 있기 때문에 이곳에는 전봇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단지가 굉장히 쾌적하고 깨끗하고 전선도 보이지 않으니까 시야가 막히지 않고 아주 좋은 그런 시설을 최상으로 해놓은 단지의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명품 주택지고 별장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작은 호수도 있습니다. 낚시도 할 수 있고 물을 바라보고 물가에 수양버들이 늘어진 그런 모습도 볼 수가 있는 그런 아주 감성적인 그런 위치의 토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기 이미 다 시설되어 있고요. 상수도 또 하수로 정화조 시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농막형 전원주택도 가능합니다. 물론 일반 건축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허가가 났기 때문에.
농막형 10평 내외의 작은 소형 농막형 주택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뭐 이곳에 밭을 일궈서 텃밭으로 이용할 수도 있고, 농막형 주택을, 이동식 주택을 갖다 놓고 주말 여가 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또 나중에 추후에는 건축을 정식 건물을 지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 정말 명품 주택지로서 별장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매가는 2억 4천만 원입니다. 이 모든 시설이 다 갖춰진 위치좋은 토지의 가격대로서는 상당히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와서 보시고 보시면은 아마 굉장히 괜찮은 토지라고 전부 다 말씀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은행 융자는 매매가의 50% 정도가 가능합니다. 물론 신용상의 하자나 또는 여러가지 기대출액이 많지 않다는 전제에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쪽을 보게 되면은 남향주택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앞에 시야도 막히지 않고 자그마한 호수도 있고 또 산도 보이고 뒤에도 산이고 옆에도 산이고 산과 숲으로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가까운 거리에 종합병원과 전통시장 또 강화 시내 읍의 모든 음식점이나 각종 약국 등 모든 시설을 3, 4분 내로 다 도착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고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안내해 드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